자, 웅장한 음악과 함께 아름다운 선율로 불쇼가 시작됩니다. 즐겁게 감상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
떠나지 말라고 말하면 죽어서 나 떠날 테요. 잊지 말라고 말하면 그 약속 꼭 지킬 거요. 저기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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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 분다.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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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떠나간다. 다시는 못 볼 그 사람, 죽어도 못 볼 그 사랑, 평생 정화도라 부르고 싶다.
자, 크게 박수 한번 주십시오.
그렇게 해달라고 말하면 분명히 난 그럴 거요. 맹세해달라고 말하면 울면서 꼭 지킬 거요. 저기 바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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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이 분다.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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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울고 있다. 다시는 못 볼 그 사람, 죽어도 못 볼 그 사람, 평생 저 파도라 파도라 부르고 싶다.
자, 박수와 함께 함성! 자, 음악이 빨라지면서 자, 파이어 댄스가 시작됩니다. 다 같이 박수! 박수! 해. 좋다! 해. 꽃순아! 박수 안 치면 확 죽여버려. 알았지? 박수, 박수! 해! 해! 박수, 박수, 박수! 좋다! 해! 해! 박수! 박수, 박수! 자, 인간 용가리! 인간 유장! 에헤! 인간 파이어 댄스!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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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좋다! 해! 자, 이번에는 꽃순이가 불을 먹습니다. 에헤! 연속으로 불 먹기! 같이 세보는 거예요. 갑니다. 하나, 둘, 빨라져.
그만하자.
셋, 빨라집니다.
야, 한 번 더 할래?
한 번 더 해. 넷, 빨라집니다.
자세 바꿨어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아홉, 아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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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, 열, 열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18, 18, 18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열아홉. 박수, 박수 한번 주세요. 박수, 박수. 네? 좋다.
자, 이번에는 기름을 물고 더 먹어, 더 먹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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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었어? 다 먹었어. 기름을 물고, 자, 기름 스벅에 도전합니다. 한가득 입에 무는 기름이 과연 몇 번의 불이 발사될지 인간 가요방송이 우리 꽃순이 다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 가자. 같이 세는 거예요. 좋다. 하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다섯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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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다섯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, 스물. 다 처먹었냐? Thank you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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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켜봐, 불 켜봐. 불 켜봐, 불 켜봐. 야, 근데 너 안 뜨겁냐, 이거? 어? 뜨거워? 뭐라고, 뭐, 얼마나 뜨거워? 야, 근데 네 혼자만 뜨겁지 여기 계신 분들은 이게 뜨거운지 지랄하고 하나만 줘봐. 어이씨, 안 뜨거운지 이거지? 누나 한번 벌려봐. 한번 넣어봐. 이거 주둥이 한번 봐봐. 야, 뭐 이거 넣어볼 사람 있어요, 이거? 어? 야, 이렇게 뜨거운 걸 들고 그냥 혼자 미쳤다고 오하 오하이. 가끔 이거 하다가 있잖아. 누가 용돈 주나 안 주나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탁 보고 이렇게, 어? 이렇게 한번 쑥 이렇게 한번 보고. 봐봐, 여기 지금 나오는 게 아니네, 지라고. 에? 아, 여기 나오네. 봐봐, 봐봐, 봐봐. 멍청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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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아. 이게 얼마나 뜨거운 건데 이 주둥이에. 아유, 나 같으면 못 집어넣어. 아유, 사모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 very 오케이 very. 아이고, 우리 형님 감사해요. 고마워요. 오늘 저녁 꼭 집구석에서 임신하세요. 여기도 아이고, 우리 누나 감사해요. 고마워요. 아유, 막 주다 막 줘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쪽은 또 야야야야야야야. 손가락질 하지 마요. 싫어. 깜짝 깜짝. 아유, 야야야, 내 불 들고 있을게. 내 들고 있을게. 내 들고 있을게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나오지 마세요. 나오지 마세요. 아유, 누나 대구박 색깔 염색 이렇게 얼마나 잘 되게. 이거 환하게 보이니까 잘 보이잖아. 우와. 아유, 고마워요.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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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, 여기. 아유, 고마워. 여기, 여기 막 난리가 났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우리 꽃순이 참 많이 사랑해 주시고. 빼고 왔구나, 빼고 왔어. 여기, 여기, 아유, 사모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오늘 저녁 꼭 생리 한번 하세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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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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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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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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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여기, 아유. 아유, 엄마가 무슨 돈이 있다고 엄마 생일에 샀어. 엄마 생일에 샀어. 엄마 생일에. 아니, 아니, 아유, 주인다, 주인다. 야, 아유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엄마, 우리 꽃순이 불 하나 한번 만져봐요. 불 하나 싫어? 불 싫다. 아유. 아유, 감사해요. 뒤에 분들은 뭐 보고 느끼는 거 없어요? 어? 보고 느끼는 거 없어? 개털들만 한다, 이제. 아이, 아무튼 고마워요. 가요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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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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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마치 바비큐이냐. 팔뚝부터 지져갑니다. 지져, 지져, 지져. 야야야야야. 지져, 지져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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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
오빤 강남스타일.
자, 불소리 들으시죠? 자, 마지막으로 끝난 줄 알았지. 죽었다 살았다. 잘 안 되는 남성들 오세요. 죽었다 살았다. 우리 꽃순이가 잘 살려줍니다. 이야, 끝난 줄 알았지. 메롱. <laughs> 하루에 세 번도 가능한 꽃순이. 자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아, 불 켜야 돼, 불 켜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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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참을 수도 있어요. 잊을 수도 있어요. 여자이기 때문에 행복도 필 수 있어요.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운 남자인데 울기는 왜 우나요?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여자도 울지 않는데. 견딜 수도 있어요. 잊을 수도 있어요. 여자이기 때문에 행복도 필 수 있어요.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 남자인데 울기는 왜 우나요? 마음 약한 마음 약한 마음 약한 여자도 울지 않는데. 그러나 당신은 남자다 남자인데 울기는 왜 우나요? 맘 약한 맘 약한 맘 약한 맘 여자도 울지 않는데 여자도 울지 않는데. 아니 근데 노래 하나 했다고 자꾸 간다. 처음에 불쇼할 때는 겁나게 많더니 지랄하고 싹 가버렸네. 별빛을 살라고 별빛을 살라고 그 향기 그림으로 밤에 피는 너는 야화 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난 이제 어디로 가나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흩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밤에 피는 너는 야화.
무량한 너의 기도 내 맘을 달래주고 화사한 너의 웃음 가슴에 남았는데 난 이제 어디로 가나, 난 이제 어디로 가나. 바람이 부는 대로 오늘도 흩날리며 끝없이 기다리는 담배 피는 너는 야화. 아, 끝. 아, 어? 아이, 잘했다? 목소리 괜찮지? 좀 이 분장 여자하고는 조금 안 맞는 목소리 안 맞아. 그쵸? 괜찮아? 꼭 빠질 것 같아. 사랑은 하지 마. 나 어찌되게 사랑하고 왔어. <laughs> 괜찮았어? 요런 비슷한 노래 하나 더 할까요? 하지마. 신나는 거 해줄게. 지랄하고 연병하고 뭐 이렇게 급해 그래. 아유, 기다려 기다려. 차분하게 기다려야 조금 흥분도 오래 가는 것이지. 지랄하고 빨리빨리 그냥 툭툭툭 하고 끝나버리면 뭔 재미가 있냐. 비슷한 노래 하나 할까요? 괜찮아? 지구석에 있지 뭐 나왔어. 에? 아유, 오빠 그거 안 줘도 돼. 괜찮아? 열심히 불러? 알았어. 존나게 부를게. <laughs> 그럼 좋아하는 거 내가 해줄게. 응. 비슷한 노래 하나 있어. 내가 잘 부르는 노래, 흔히 부르는 노래가 있는데 내 거 노래를 안 들어본 사람만 있기 때문에 그 노래 해도 돼. 하도 들은 사람 별로 없는데 문 밖에 있는 그 새끼 내가 잘 부르거든. 그거 하나 할게. 괜찮겠죠? 문 밖에 있는 그 새끼 알아? 몰라? 알지? 그거 할게. 그거 문 밖에 있는 그 새끼. 응, 가자 이제.
분위기 좋다. 분위기 좋아. 혹시 시간 되시거들라 오늘은 어디 가지 마시고 모텔 우리 저 밑에 니오스 모텔이 있거든요. 시간 되시는 분들은 308호로 오세요. 깨끗이 씻고 기다릴게. 문 밖에 있지 말고요. 그대 사랑했던 건 오래전의 얘기지. 너울처럼 피어난 가슴 태우던 사랑, 그대 떠나가던 밤 모두 잊을라시면 마지막 눈길마저 외면하던 사람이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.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. 한번 떠난 사랑이 내 마음엔 없어요. 추억도 내겐 없어요. 문 밖에 있는 그 새끼 눈물을 걷어요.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 잊어요. 나 기타 보지마. 혼나게 하는 거야. 초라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와 오늘은 거기서 울지 마. 그렇게 버려둔 내 마음속에 어떻게 사랑이 남아요. 한번 떠난 사랑은 내 마음엔 없어요. 추억도 내겐 없어요. 눈밖에 있는 그대 눈물 걷어요. 가슴 아픈 사랑을 이제 잊어요. 뭐하냐? 뭐해?